바람이 불어 나는 당신이 생각났다. 바람은 도시의 숨처럼 흘러 마음의 커튼을 들추고 땅 위와 하늘 밑 사이를 연이어 넘실거리는 산길은 파도처럼 도시의 생명을 외친다. 태어나는 사람, 떠나는 사람, 그 중간 어딘가를 살아가는 당신과 나. 나는 우리의 도시가 그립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전보다 다음이 더 좋은, 그래서 더는 그립지 않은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산길, 물길, 바람길을 간직한 도시. 이제는 서울의 사람길에 대하여 생각할 시간. 당신은 어떤 도시에 살고 싶나요? 어떤 도시를 물려주고 싶나요? 100여 년간 담으로 막혀있던 광장이 열리고 사람들은 다시 100년 뒤 도시에 대하여 수다를 떤다. 발로 느끼고 손으로 떠들며 푸른 땅에 깊은 발자국을 남긴다. 나는 사람들 사이에 섞여 있다가 굴곡진 둔덕에 올라 도시를 내려다본다. 다들 어디로 향하는지. 도시 사람들은 오늘도 바쁘다. 우리는 서로의 바쁨에 기대어 도시에 피를 돌게 하는 건 아닐까 생각하며 뒤돌아 앉았을 때 도시의 등 뒤를 지켜주는 듬직한 산세를 발견한다. 도시는 무엇으로 사는가? 마음속 나만의 답을 상상하며 항상 거기 있어 잊고 지낸 익명의 존재들을 대신해 산과 눈을 맞춘다. 건축이란 무엇일까? 멋스러운 구조물인가? 땅에서 하늘로 가까워지는 일인가? 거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나는 알 수 없지만 도시라는 생명에 옷을 입히는 것이 건축이라면, 그리고 땅이 도시의 몸이라면 유행 따라 들쑥날쑥한 옷을 잔뜩 입히는 것보다 땅의 체형에 맞는 건물을 짓고 길을 내어 자연과 사람의 만남으로 도시를 살게 한 건 어떨까?
때론 도시의 흙이 귀해져 다음 아이들은 흙내음을 모르고 자라진 않을까. 꽉 막힌 천장에 짓눌려 꿈의 높이가 하늘에 닿지 않을까. 걱정이 삐죽 튀어나올 때가 있다. 하지만 덩쿨로 장식된 움집에 모여 동그란 구멍으로 하늘을 눈에 담고 흙에는 발자국을, 발에는 흙자국을 남기는 사람들을 보자면 삐져나온 걱정은 섣부른 것이었음을 알게 된다. 이곳을 나가면 사람들은 다시 저마다의 삶을 살겠지만 결국 우리는 하나의 땅 위에 연결되어 있기에 땅의 도시, 땅의 건축에 대한 고민을 나누어야 할 테다. 당신은 어떤 도시에 살고 싶나요? 어떤 도시를 물려주고 싶나요? 다시 던져진 익숙하고도 낯선 질문. 아마 당신과 나는 원하는 답이 다를 것이므로 서로의 생각을 펼치고 나누기로 하자. 건축가들은 물류와 교통, 녹지와 거주지, 공원과 샛강, 지하와 대지에 대하여 저마다의 생각을 글과 모형과 영상으로 말하고
Without any pre-processed, pre-elaborated, pre-assembled parts.
시민들은 일상의 쉼터를 거닐듯 편하게, 그러나 선명한 눈빛으로 서울의 미래를 상상해 본다.
It's actually just the rawness of the pure architecture that's based in forces and energies.
건축가들의 고민도 시민들의 상상도 그것이 곧 미래가 되진 않겠지만 수없이 많은 고민과 상상의 밑그림은 땅 위에 세워질 도시의 좌표가 될 것이다. 질문하며 살아가다 보면 훗날 그 답에서 살게 될 테니 말이다. 100년 만에 열린 녹지광장에 돌아와 노을에 기대어 100년 뒤 서울을 다시 떠올려 본다. 훗날 도시의 옷은 바뀌어 건물도 길도 지금과 다르겠지만 도시의 몸인 땅은 항상 여기 그대로 있을 것이다. 변함없이 산길은 도시의 등을 지켜주고 물길에선 생명이 태어나고 바람길에서 나는 당신을 생각할 테다. 당신과 살고 싶은 도시를 떠올릴 테다.